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보실 차량, 어, 대형 에스유브이 베라크루즈 차량입니다. 어, 브이엑스엘 어, 프리미엄 가장 높은 등급이에요. 어, 이륜구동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상태 아주 굉장히 좋은 베라크루즈 차량 오늘, 어, 저렴하게 천만 원 초반대로 지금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 사천 한 중반 정도 하는 아주 고가의 차량인데 거의 뭐 한 사분의 일 금액에 타실 수가 있고요. 자, 완전 무사고에, 어, 미세 누유조차 없는 특 A급 차량입니다. 자, 베라크루즈 차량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칠 인승 차량이고요. 자, 뒤쪽 삼백 브이엑스엘 모델입니다. 자, 후측면 모습이고요. 승차감이 굉장히 부드럽고요. 어, 육 기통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서, 어, 주행, 어, 엔진 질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앞쪽 헤드라이트 모습이고요. 엄청 깨끗하죠. 자, 앞쪽 그릴 모습이고요. 자, 이쪽에 이제 헤드라이트 워셔 이런 것도 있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요쪽에 범퍼 쪽만 살짝에, 요쪽에 살짝의 스크래치 정도 살짝 느낌이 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휠 타이어 모습인데 굉장히 깨끗하고요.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브이지티, 아, 육 기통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이고요. 자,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자, 도어 쪽 깨끗하고요. 아래쪽, 어, 사이드 스텝, 그 다음에 뒤쪽도 역시 다 깨끗하고요. 자, 뒤쪽 휠 타이어 역시 깨끗하고요. 뒤쪽은 타이어 tread가 더 좋습니다. 예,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 대로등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아, 베라크루즈 마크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삼백 브이엑스엘 가장 높은 등급이에요. 어, 낮은 등급하고 비교를 하시면 안 되고요. 사천만 원 중반 정도 하는 고가의 차량입니다. 예, 최고 모델이고요. 자, 외관 상태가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깨끗해요. 예, 거슬리는 부분이 전혀 없고요. 자, 자, 육 기통 삼천 씨씨 디젤 차량이고요. 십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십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미세누유도 없는 특 A급 엔진을 보고 계십니다. 자, 실내 모습, 자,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 공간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이에요. 자, 이렇게 제껴내시면 삼 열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일곱 분이서 탑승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자동으로 트렁크를 개폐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뒷자리 모습, 어, 앞자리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뒷자리 공간이고요. 아. 자, 도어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제이비엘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어, 이쪽에 매트, 벌집 매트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지금, 어, 도어 캐치는 지금 깨져 있는데 요거는 제가 부품을 주문을 해 놨습니다. 어, 출고가 될 때쯤 되면은 여기 수리 깨끗하게 되어 있을 거고요. 자, <clears throat> 암레스트 여기도 뭐 사용감이 거의 안 보입니다. 네, 컵홀더고요. 자, 이렇게 뒷자리, 자, 열선 시트, 어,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이런, 어, 송풍구 이런 것도 있고요. 어, 아주 쾌적하고 굉장히 정숙하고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모습이고요. 자, 윈도우 창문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다음에 사이드미러 전동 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자, 이쪽에 메모리 기능 있고요. 자, 다음에 이쪽에도 제이비엘 사운드, 자, 주유 버튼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쪽에 베라크루즈, 네, 전동 시트. 자, 시트인데요. 운전석 시트 여기 살짝에, 아주 살짝의 사용감이 있고요. 타시는데 아주 무방하고요. 자, 이쪽에 이런 버튼들, 예, 이런 것들 다 있습니다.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브이엑스엘, 아, 프리미엄, 어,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행거리는 십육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요. 어, 어, 기름도 한 중, 어, 중간 정도 있고요. 자, 핸들은 이렇게, 어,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안쪽으로 블랙박스 있고요. 아래쪽으로, 아, 내비게이션, 자, 후방 카메라, 자, 중립, 자, 드라이브고요. 자, 예, 핸들 잡소리 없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게 가속, 아니, 디젤차가 맞을까 정도에 싶을 정도의 정숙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하비랑 같이 많이 비교를 하시는데, 모하비랑 뭐 같은 엔진에 뭐 스펙은 거의, 거의 비슷하지만 승차감은 모하비랑 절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예. 이쪽에 이제 스타트 스탑 버튼 있고요. 이쪽 오디오 버튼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 오디오, 사운드, 그다음 유에스비, 억스, 어, 열선 시트, 변속기 모습이고요. 자, 이쪽에 키는 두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스마트 키. 자, 이쪽에 수납 공간, 이쪽에 이런 것들 있네요. 뭐 리모컨도 있고 이런 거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설명서, 보증서 새거 그대로 있고요. 자, 안쪽에 보시면은 대시보드 깨끗하고요. 자, 이쪽에 센터 fascia 쪽 깨끗하고요. 자, A pillar 쪽, 자, 앞유리 쪽, 그 다음에 깨끗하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자, 뒷자리 쪽 역시 깨끗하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쾌적하고, 어, 가성비 좋은, 이거 그때 당시에 나왔을 때는 사실 정말, 어, 중산층 이상이 탈 수 있는 사천만 원 중반대 차량이었죠. 어, 십 년 전에 사천대, 사천 중반이면 굉장히 고가의 차량이고, 어, 그러나 지금 이제 사분의 일 금액에 지금 완전 무사고 키로수 좋은, 어, 베라크루즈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 차량을 천만 원 초반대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